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준호입니다. 자, 일단 오늘 젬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젬백스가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빠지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일단 얘네들 윗꼬리 계속해서 달리잖아요. 이거 돌파 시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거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얘네 지금 젬백스 공매도 잔고거든요. 내용 보게 되면, 자, 평균 단가가 삼만 천오백 원, 삼만 이천팔백팔십 원 이렇게 잡혀 있는데, 일단 사월 일일 날 공매도 비중이 십오 점 일팔 퍼센트, 공매도 잔금만 삼십육억이 들어왔어요. 삼십일일 날 육십구억이 들어왔고, 사월 일일이 사 점 사팔 퍼센트, 그리고 사월 삼일이 오 점 육팔 퍼센트. 그러니까 공매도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는데, 얘네들 지금 당장 그거 같아요. 얘네들이 주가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잖아요. 얘네들이 계속해서 지켜주는데, 얘네들이 지금 이거 신주인수권 행사가 있거든요. 백사십만 주. 이게 백사십만 주가 풀리면, 음? 백사십만 주가 풀리면 주가가 급락을 할 거예요. 왜 그런 거냐면, 자, 얘네들 지금 당장 하루에 거래량이 나와주는 게 얼마나 나오죠? 오늘 육십만 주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사일 날, 음? 변동성이 심했을 때도 백오십만 주 정도에 대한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얘네들이 잘 나와봤자 이백에 삼백만 주예요. 이백에 삼백만 주. 그죠? 그리고 평균적으로 한 백만 주 정도에 대해서 밑돌거든요. 밑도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핵심으로 봐야 되는 게 젬백스 관련해서 지금 이 공매도 가열 종목으로 지정되잖아요. 응? 자, 공매도 가열 종목으로 지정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정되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응? 급등합니다. 이거 지금 공시 벌써 나왔죠. 자, 공매도 관련해가지고 젬백스 나와서 지정 일 일간 정규 시간 및 시간의 장에서 종목의 공매도 거래가 금지가 됩니다. 어, 지정일 이 일부터 공매도 거래가 가능하고, 또한 공매도 가열 적출 후 공매도 금지 당일 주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하락 시 공매도 금지 기간이 연장된다. 자, 이러한 내용 나오잖아요. 지금 되게 웃겨요. 얘네들이 하락을 했었을 때 마이너스 칠 퍼센트인데 계속해서 아래꼬리 달아주면서 오 퍼센트는 피하죠. 오 퍼센트는 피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느 정도 공매도 하는 애들이 결론적으로 계속해서 핸들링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공매도가 걸렸을 때는 뭐예요? 이 지정에 대해서 금지를 적용을 시키니까 주가가 올라가. 주가가 올라가는데, 자, 이 부분에서 공매도를 때려 박으니까 윗꼬리 계속해서 막아주고 있는 거야. 이거 막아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공매도 가열 종목 지정, 이 부분에서 지정되고 공매도 애들 잔고 줄어들면 이거 주가 급등해요. 지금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가고 있어. 공매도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 비더블유 인해서 비더블유로 이제 주가가 하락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베팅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 비더블유 신주인수권 부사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돼요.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돼. 얘네들 무조건 올려줘야 돼. 왜? 얘네들이 지금 당장 거래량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백사십만 주를 매도하기 위해서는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되거든요. 이거 주가를 무조건 끌어올려줘야지 이걸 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비더블유 관련해가지고 당연히, 자, 재료를 보시게 되시면 이 psp 지브이 천일 관련해가지고 치료 임박, 뭐 긍정적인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일단 베팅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베팅을 할 수도 있을 건데 결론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줘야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재료가 나왔을 때 주가를 끌어올려서 정리를 하던가 말던가 할 거 아니야. 근데 공매도 애들이 계속해서 밀어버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세력들도 짜증날 거예요. 세력들도. 지금 세력들도 이거 정리해야 되고 이제 일정, 일정이 자, 십 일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사 거래일 남았거든요. 십 일이 일단 발행이 되는 날이니까 삼 거래일 남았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보세요. 얘네들이 신주인수권 행사 언제 되죠? 사월 십일 날 돼요. 근데 이러한 비더블유나 교환 사채나 뭐 전환 사채 이러한 부분은요. 이러한 부분은 결론적으로 디 마이너스 이 일, 십 일 날 얘네들이 상장 예정일로 되어 있으면 디 마이너스 이 일, 팔 일부터 얘네들이 매도가 가능해요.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줘야지만 매도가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 거냐면 자 보세요. 어, 공매도 애들이 백사십만 주를 던졌어. 시장에서. 주가 어떻게 될까요? 쭉 빠지죠. 쭉 빠질 수밖에 없어. 근데 이 백사십만 주에 대해서 매도하려면 어떻게 되죠? 누군가 매수를 해줘야 돼. 매수를 해줘야 돼. 근데 지금은 하루에 거래량이 백만 주 언저리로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매도합니까? 매도를 못하지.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누구, 누가 여기서 매수를 해? 안 하지. 맞잖아요. 자, 그래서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개미를 꼬시겠죠. 개미를 꼬신 상태에서 개미들한테 물량 다 떠넘기고 설거지하는, 자, 이러한 패턴이 나와요. 이러한 패턴. 지금 당장 뭐 psp 치료제, 지브이 일공공일 얼마나 지겹습니까? 이거 맨날 이 소리만 하고 있고 뉴스만 읽고 있고 얼마나 지겨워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나 젬백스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세력들이 어떻게 핸들링을 하고 있는지, 얘들이 거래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지금 나 추세가 어떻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추세를 지키면서 지금 나 시장에 대한 흐름을 잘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젬백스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되고, 젬백스 중요한 일정은 언제죠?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오늘 금요일장 끝났죠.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움직여 줄 겁니다. 얘들. 얘들 움직여 줄 거고, 움직여 줬을 때 여러분들 욕심 X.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욕심 부리시면 안 되고 확실하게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젬백스 종목 확실하게 타점 잡고 대응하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에는 종-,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젬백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난 젬백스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고점에서 많이 눌린 건 아니에요. 많이 눌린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벤트가 있잖아. 이벤트. 지금 증시에서 뭐 빅이벤트, 뭐 탄핵 이슈, 이 탄핵 이슈는 끝났어요. 이제. 이제 끝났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이러한 부분을 잘 파악하고 여러분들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시겠죠? 이 젬백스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젬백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여러분들 일정, 그리고 얘들이 가지고 있는 재료에 대해서 하나하나 브리핑 전부 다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젬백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나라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제공을 해드렸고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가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어, 최초 보내드렸을 때 전고점 이천구백육십 원 목표를 잡고 있었는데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면서 이천팔백오십 원 이상 매도하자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에 대해서 시원하게 수익을 챙겨갔죠. 자, 그럼 텔레그램 방에서도 오늘 깨끗한 나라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제대로 봤죠. 깨끗한 나라 브이아이 발동하면서 십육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 완료를 했고요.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러한 시초가 단타 정보 제공을 하고 문자로도 제공을 합니다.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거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문자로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종목 받으면서 시장에 대한 브리핑 함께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탄핵 관련해가지고 이제 끝났어요. 탄핵이 나와주면서 일단 시장에 대한 빅 이벤트는 끝났거든요. 끝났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지금 최근에 유라클 관련해가지고 팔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팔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수익 인증까지 어마무시하게 올라와 줬고 굉장히 기분 좋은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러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이번에 제가 정치 테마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부터 조기 대선 모두 시장이 이기는 테마, 정치 테마밖에 없습니다. 어, 트럼프 관세 전쟁이 시작되면서 국내외 증시는 쉽지 않은 시장이 때마침 진행되고 있어 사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국장에서는 메인 테마는 무조건 정치 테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 시장이 급락하면서 계좌에 보유한 종목들은 하락이 대부분 많이 심해질 겁니다. 손실 종목, 손실 계좌 한번 복구할 수 있는 메인 주력주를 공개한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텔레그램방에서 전부 다 공개를 할 예정이고요. 어, 야권 차기 대선 후보 무조건 이재명, 관련주는 이제 재료 소멸, 사월, 오월 매일 정치 테마 주력주는 여권 잠룡 관련주로 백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 목표로 진행을 합니다. 어, 이번에 제대로 된 수익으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목표, 수익 목표를 가지고 있는 만큼 이러한 대선 관련된 종목 준비 중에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종목 텔레그램방에서 오픈을 하고 문자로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는 번호 있죠? 위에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 대선 관련된 종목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 추가로 저는 반도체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엔비디아 수혜주, 엔비디아 수혜 종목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스페셜 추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반도체 관련해서 에이치비엠 플러스에서 블랙웰 반도체까지 굉장히 좀 이슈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지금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발열 문제로 지속적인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고 순행 수혜 기대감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의 뉴스까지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블랙웰인데, 어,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핵심적인 소재를 생산 판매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게 됐었을 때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나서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추세를 도, 전환을 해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 현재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 날아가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한번 슈팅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많은 전문가까지 블랙웰 관련해서 이슈를 언급을 하면서 블랙웰 관련주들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드렸다시피 블랙웰 반도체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핵심적인 소재를 가지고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고요. 이 종목 관련해서 최소 오백 퍼센트까지 보고 있는 자, 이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 관련해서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실시간으로 전부 다 제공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전에 젠슨황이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진행을 하고, 반도체 겨울론 무색, 그리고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진행을 하면서 이 블랙웰에 대해서 어마무시하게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엔비디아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작년 사 분기 같은 경우에는 블랙웰 매출만 십삼조 원이 어, 찍혔고요. 음, 추가적으로 올 사 분기 블랙웰 출량이 사십오만 개를 기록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슈를 받았죠. 자, 그러면서 자, 올해 자, 엔비디아 블랙웰 일 년치가 완판이 됐다. 에이엠디 블랙웰 대항마를 공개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요. 십이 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년치에 대한 예약이 전부 다 끝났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요. 블랙웰 반도체 주문하는 적어도 내년 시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 블랙웰 관련해서 굉장히 큰, 어, 이슈를 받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블랙웰 대량 생산을 시작을 했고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부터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자, 이러한 빅파마 기업들, 이러한, 어, 글로벌 기업들이 이러한 블랙웰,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으로 인해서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로 선정이 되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기업의 생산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요 종목 관련해서 받고 싶다 하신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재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전부 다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